뭐냐면 이건 한번 형님도 난 생각이 궁금해. 그게 뭐냐면 조국 혁신당이 국민의힘 종말을 시킬 수가 있나요?
음, 음,
아니, 그러니까 제가 던지는 의문은 뭐냐면 우리나라가 그래도 진보 있고 중도 있고 보수 있고 뭐 극우 있을 거 아니에요. 뭐 극좌가 있고 극우가 있을 거 아니에요. 저 바깥에 이제 반체제 사람들이 있는 거고.
음, 음, 음,
근데 조국 혁신당은 제가 알기로는 사회권 선진국을 얘기하고 더 민주당보다 더 진보적인 가치를 던지겠다고 지금 하고 있거든요.
음. 예.
검찰개혁은 공통이고.
그렇죠.
그리고 검찰개혁도 많이 달라요. 민주당하고 다른 부분도 많아.
음,
뭐 중수청을 어느 부서의 산하기관으로 놓을 거냐부터 생각도 다른 부분이 있는데 더 중요한 거는 그 사회권 선진국에 대해서 저는 아직은 잘 모르겠어요. 뭐 어떤 걸 하겠다는 건지 구체적 내용은 모르지만 사회권 선진국을 만들겠다고 얘기를 하면서 동시에 국민의힘을 종말시키겠다는 거예요.
예. 음, 음.
그럼 나는 이제 어떤 의문이 드냐면 그럼 조국혁신당이 그러면은 내년에 지방선거부터 이제 총선 있잖아요.
어떻게? 음, 네.
그럼 내년에 이제 대구 경북으로 쭉 출마를 하셔야 돼, 이분들이. 근데 출마할 것 같진 않거든.
음,
사회권 선진국을 말한다는 것은 제가 볼 때는 호남 쪽을 기반으로 아마 경쟁을 할 것 같아요. 그리고 신장식 의원이 또 뭐라 그러냐면 경쟁할 곳에서는 경쟁하고 수도권 같이 협력할 곳에서는 협력을 한다는 거예요.
음.
그럼 그 이제 지민비조 비슷하게 한다는 거 아니야. 지민비조가 안 되잖아요, 지방선거는.
지방선거는 어렵죠.
그러면 이제 지역구를 갖다가 협상을 하겠다는 거거든.
음.
그러면 저는 드는 생각이 메시지가 혼선되는 거야. 아니, 보수의 종말을 하겠다고 하면은 저랑 같이 대구를 나갑시다. 그냥 차라리 신인규와 함께. 그게 맞잖아. 대구나 경북을 나가가지고 거기 기득권을 깨야 보수가 사라지잖아요. 근데 조국 혁신당이 갖고 있는 가치는 안 맞아.
그러니까 이제 방법론에 대한 게 좀 희미하지. 예.
일단 안 맞고 그게 일단은 달성률이 제로고 경쟁할 곳에선 경쟁하고, 그러니까 호남에서 경쟁하겠다는 얘기야.
음, 음, 음,
제가 보니까 지난번에 지방선거 재보궐에서도 이긴 경험이 있으니까 호남에서는 조국혁신당이 경쟁해서 민주당을 이길 거고 수도권에서는 이제 뭐 이게 예를 들어 지분을 좀 나누겠다는 거겠지.
음. 그렇죠. 음,
그러니까 민주당 한 80 먹고 조국혁신당이 한 20 정도 해서 이제 아마 분할 공천을 하겠다는 것 같아요.
음, 음,
제가 이해하기로는. 그러니까 이게 메시지가 보수의 종말을 시키겠다. 그건 또 신인규과고 사회권 선진국 얘기는 또 호남에서 경쟁해서 이긴다는 그 얘기로 들리고 수도권에서는 뭐 약간 지역구를 좀 조정하겠다는 식의 좀 협상 비스무리한 얘기를 하는데 과연 이게 되나?
음. <laughs>
아니, 그러니까 이거는 좀 조국혁신당 입장에서는 약간 그 황금지도 같은 만능 키를 얘기하는 건데 제 입장에서는 한 가지만 해야지 그게 선거에서 동시에 세 개의 전략이 다 돼요?
예. 음. 지역별로 분류해서 가겠다라는 게 이제 분리해서 가겠다라는 게 사실 음,
아니, 그 얘기할 거면 조국혁신당에 있는 비례대표 의원들 중에 한 2명 차출시켜서 경북지사랑 대구시장 내보내야지.
음,
내가 볼 때 한 명도 안 나갈 것 같아. 한 명도. 단 한 명도 안 나갈 것 같거든, 제가 볼 때는. 근데 보수는, 아니, 그러니까 보수가 아니라 국민의힘을 종말시키겠다는 얘기를 저랑 똑같은 얘기를 하니까 차라리 보수의 종말을 신인규가 시켜.
음.